좀 시끄덩 먹어야 되겠다.
<laughs>
찬 거보다는 드시는 게 나은 것 같아, 위장에는.
예? 그것도 그렇고 뜨거운 게 맛있어요.
음식이. 여름에 찾는 거 많이 찾는데 드신 게 위장에는 나아.
좋지요.
예. 아, 오랜만에 요 국수 사진 찍어본다.
왜 이래 안 오시노 했다니.
내가 뭐, 근 1년 만에 왔는지 모르겠다. 뭐, 오래됐어. 그 사이에 뭐, 작년 겨울하고 뭐, 원래 초에 뭐,
아픈 사람이 많대. 병원에 입원하고 뭐.
임플란트하고, 전에는 뭐, 임플란트 한다고 그때 왔기는 한데, 예, 임플란트하고 또 밑에 크라운 했는 거, 한 15년 됐는데 다시 재크라운 하고, 아이고.
예. 벌써 임플란트예요. 예. 예.
좌우지간 뭐, 이거는 의료보험 안 되겠네. 치료비가 뭐, 빼드렸지. 빼드렸어. 오랜만에 한 1년 만에 온 거예요. 상동교, 신천 상류, 상동교에서 여기 칠성교까지, 칠성시장. 자전거로 왔는데 한 40분 걸리네. 아이고. 여기도 뭐 단골도 있고 뭐, 단골도 있고 뭐,
대부분 다 아는 사람이지. 다 단골.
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이 있는데, 한 번 먹어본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, 여기. <laughs> 예전에 그냥, 여기 손칼국수가 이제, 저는 뭐니까 속이 편해. 칠성시장 내 보문칼국수. 오늘 그냥 보통 달라 해야 돼. 안 그러면 좀 더 많이 주는데 보통 달라. 요거는 고기 때문에. 국수. 면이고 도마. 보문 손칼국수. 가격 5,000원. 가격 안 올랐어요. 맹 5,000원이라. 그대로네. 맹 그대로네. 올랐나 싶어가지고.
숭늉도 줍니다. 숭늉.
네.
요 숭늉 물 조금만 줘. 물 조금만. 됐어. 한석보이 어머니 수준 되나? <laughs>